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자, 여러분 오늘 팔월 삼십일 월요일 오늘 시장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자, 뭐 크게 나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막 좋다고 얘기하기도 좀 그런 그런 시장이었는데, 자, 시장 한번 흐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제가 매매했던 내역하고 그 다음에 우리 관심 종목들 흐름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자, 코스닥인데 지금 코스닥 흐름을 봅시다. 지금 보시면은 코스닥이 지금 이렇게 강하게, 그쵸? 이십일선 위로 일단 올라왔어요. 그쵸? 이십일선이 지금 천이십구 포인트 조금 그 정도 되는데 지금 조금 올라왔어요. 그 위로. 그쵸? 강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강한 데는 지금 제약주 에이치엘비, 지금 에이치엘비가 선두로 나서가지고 아주 강하게 시장을 이끌어주고 있는데, 그쵸? 시총이 크니까 아마 그런 종목이 급등을 하니까 지수가 강하게 반응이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자, 코스닥은 지금 좋습니다. 개별 종목들도 지금 흐름이 나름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는 코스피가 조금 약합니다. 너무. 그쵸? 지금 이십일선 여기를 뚫어줘야 되는데 양봉이 이렇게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뚫으면서 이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이 우리 우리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왜 이렇게 약한 거냐고요. 그쵸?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아니지만 우리나라 대표 종목인데 이 애들이 힘을 못 쓰니까 지금 삼성전자 보십시오. 계속 음봉 나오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쵸? 전혀 힘을 못 써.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얘들이. 그래야지 이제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아, 너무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진짜. 얘들이 힘을, 힘을 못 쓰니까 코스피가 올라가지 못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좀 시장이 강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인데도 이 둘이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꾸 이 마음에 안 듭니다. 보면은 그래도, 그래도 오늘 외, 외인이 좀 들어왔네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여전히 외인이 이제 팔고 있고, 그쵸? 아, 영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쩌겠습니까? 일단 우리는 흘러가는 대로 맞춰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지수 흐름 크게 나쁘지 않고 여전히 그래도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또 내일장 어떤 식으로 여기서 흐름이 나오는지 이십일선 돌파를 다시 시도하러 가주는지 아니면 여기서 밀 꺾여서 내려오는지, 자, 그런 부분을 잘 봐야 되는 시장입니다. 아시겠죠? 자, 큰 무리 없는 흐름이고, 자, 이번에는 이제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한번 보면서, 그쵸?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종목 일단은 어 여러분 일단 이건 제가 들고 있던 종목입니다. 유라테크인데, 자, 이날 매수를 했죠. 지금 보시면, 그쵸?
이날 집중 매수를 하고, 저 팔월 이십오일날 집중 매수를 하고, 자, 여기서 일부 매, 물량을 덜어내고, 그쵸. 나머지는 이제 계속 홀딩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장 폭등을 했어요. 그쵸. 급등을 할 때 제가 그냥 깔끔하게 욕심 안 부리고 정리했습니다. 그쵸. 그쵸. 국회, 국회 세종시 이전, 국회 이전 관련 테마죠. 그쵸. 세종시 테, 세종시 관련 테마인데 아주 강하게 치고 가길래 장 초반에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정리. 저 아주 뭐 수익 잘 났죠. 오늘 행복하게, 저를 행복하게 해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저 유라테크 아주 좋았고요. 그리고 어제 관심 종목 중에 서전기전. 자, 여러분 완벽하게 매매를 했죠. 그쵸? 어제 제가 말씀드릴 때 시초가 살짝 갭 상승을 할 것이다. 그쵸? 갭 상승을 하면 뭐 마이너스 구간을 주면은, 그쵸? 마이너스 시초가 대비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되면은 매수를 할 것 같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일공육오 시가가 육십인데, 자, 일공사오공원에 일단 걸어놨거든요. 그쵸? 일부 일공사오공은 사오공, 그쵸? 만 사백오십 원에 걸어놨었는데 다 체결이 됐고, 한번 체결하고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튀어오르길래 그냥 두 번에 나눠서 분할 매수. 여기 고점 돌파가 안 되길래, 여기서 돌파가 안 되길래, 자, 깔끔하게 그냥 매도하는 이런 모습. 그쵸? 진짜 이쁘게 매매가 잘 됐죠. 자, 정말 깔끔하게 저 매매가 됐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삼십 분 봉상으로 봐도 눌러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이런 구간 돌파가 안 되니까 그냥 욕심 없이 정리하는 모습. 자, 그쵸? 이쁘죠? 그쵸? 자, 매매가 잘 됐고요. 자, 그리고 또 한 종목. 어제 종목 중에 자, 펄어비스를 매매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원하는 구간은 안 줬죠. 왜냐, 처음에 제가 제가 저는 좀 많이 밀리길 바랬어요. 개인적으로는. 자, 어제 말씀드릴 때, 자, 여기까지 어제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시간에도 마지막에 마이너스였잖아요. 그쵸? 자, 여기까지 밀어주기를 기대하면서 그 살짝 갭 하락 시작하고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급등이 나오길 기대하고 있었던 종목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오늘 시가가, 시가가 그렇게 낮게 시작을 안 해버렸죠. 그쵸? 낮게 시작을 하기를 기대했는데 오늘 갭 상승을 해버렸어요. 구만 원. 그쵸? 원래대로는 갭, 갭 상승을 시작했으니까 매매를 안 해야 정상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장 초반에 제가 매매를 안 했어요. 보시면은 초반에 안 했다가, 자, 이 종목을 왜 매매했냐 그런 걸 알아야겠죠. 제가 오늘 두 번이나, 세, 두 번이나 매매했어요. 이 종목을 왜 매매를 했냐 그 부분을 알아야겠죠. 자, 시장의 중심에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종목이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터졌다 했습니다. 이틀 연속. 자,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인데 오늘도 장 초반에 흐름을 보니까 갭 상승을 시작하고, 자, 양봉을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양음양 패턴으로 혹시 급등이 나올 것 같은 흐름이 있었어요. 그 거래량도 계속 살아있고, 자, 그걸 보고 제가 자, 돌파할 때쯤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길래 그냥 일단 이런 구간에서 일단 매도, 저 매도를 하고 또 쉬었습니다. 쉬었는데 돌파를 했다가 다시 밀리더라고요. 다시 밀리는 걸 확인하고, 자, 분봉상 또 삼십 분봉을 확인을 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여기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길래, 그쵸? 자리를 지켜주고 상승을 하려고 하길래 방향을 우상향으로 돌리는 걸 확인하고, 여기서 또 추가 매수 두 번 하고, 또 상승할 때 그냥 깔끔하게 정리, 욕심 안 부리고, 그쵸? 뭐 홀딩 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뭐 그거는 제 몫이 아니죠. 그냥 저는 먹을 만큼만 먹고 나왔습니다. 그쵸? 아주 펄어비스 오늘 저에게 또 역시나 최근에 이 종목이 저에게 효자죠, 효자. 매매할 때마다 수익을 주죠. 자, 매매 잘 했고요, 이 종목도. 자, 그리고 또 한 이거는 그냥 오늘 강했던 종목 중에 그냥 제가 매매했던 겁니다. 신원종합개발. 자, 이 종목은 윤석열 관련 테마 대장주로 알고 있어요. 정책주로 알고 있는데 장초반에 급등을 했다가 순식간에 상한가를 말아 올리더라고요. 아, 원래 이런 거를 상따를 하면 안 되죠. 그냥 상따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데서 절대로 추가 매수를 하면, 저는 이런 구간 기다리는 매수, 매수를 한 거예요. 이런 구간. 그쵸? 장대양봉의 시초가. 그쵸? 이런 부분, 칠천이백 원 부분, 이런 부분까지 기다렸다가, 자, 여기서 이제 지지를 확인하고 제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매수했다가, 자, 여기서 일단 튀어오를 때 한번 팔고, 그쵸? 한번 정리를 해서 그냥 여, 여기서 제가 고점 상 못 찍고 내려오길래 그냥 일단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했거든요. 했다가 다시 상을 가던 걸 확인하고, 그쵸? 이런 거는 진짜 노하우거든요. 그냥 다시 상 말았어요. 상 말았는데 또 풀릴 걸 예상했습니다. 어떻게 풀릴 걸 예상을 하느냐. 뭐 무조건 풀린다 그런 건 아니지만 풀리면 어디까지 풀리겠냐, 이제 이런 걸 예상을 해야죠. 야, 여기서 삼십 분 방, 삼십 분 봉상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라 했죠. 이렇게 말아 올린 삼십 분 봉 장대양봉의 시초가 칠천오백 원 부근, 그쵸? 제가 상, 여기서 이제 상을 말아 올렸을 때, 아, 이런 구간은 또 털릴 수 있겠구나, 그쵸? 이런 구간 이제 털릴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걸어놨어요. 여기를 매수를. 자, 보시면 바로 체결이 됐죠. 여기서 풀리면서, 상 풀리면서 그 가격까지 딱 왔다가, 야, 자, 그, 그 부분에서 지지를 하고 다시 급등, 그쵸? 상한가, 그쵸? 어, 상한가 안 차겠습니다. 이, 안 팔았어요. 여기서 산물량은. 그쵸? 내일 갭 상승을 하면 팔라고 지금 홀딩 중입니다. 아주 매매가 깔끔하게 된, 그쵸? 시장 대장주를 매매한 모습이죠. 그쵸? 아주 깔끔하게 매매 잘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어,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아, 자, 이게, 자, 지금 잠깐 헷갈리는데, 이재명 정책주인지 헷갈립니다. 이재명 정책주인지 윤석열 정책주인지 헷갈리는데, 최근에 시세를 아주 잘 주고 있어요. 그쵸? 신고가 이래 뚫어주고, 자, 이렇게 한번 급등을 했다가, 자, 계속 박스권을 이렇게 하다가 오늘 박스권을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 거래량이 붙으면서, 자, 그걸 확인하고 오늘 테마의 대장, 저 대장이라 생각하고 일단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자, 계속 눌림을 주는 거 보고, 자, 삼십 분 봉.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구간 여기다 걸어놨어요. 여기 여기 이런 구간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자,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보시면은 진짜 욕심 안 부리고 이건 그냥 일 퍼센트 뛰기. 그쵸? 일 퍼센트 뛰기입니다. 일 퍼센트 뛰기. 이런 거는 여기, 여기 아니었나? 여기였나요? 그러면 자, 일단 봅시다. 그쵸? 여기서 자, 여기 자, 이런 구간 지지해 주는 걸 보고 여기 걸어놨다가 좀 올라갔을 때 다시 밀릴 수, 한번 튕길 수 있다 생각하고 여기 걸어놨거든요. 딱 걸어놓고 매수되자마자 그냥 깔끔하게, 그쵸? 일 퍼센트 먹, 일 점 몇 프로 맞고, 그쵸? 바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치는 사람도 있다는 거, 그쵸? 저 뭐 크게 먹을 필요 없습니다. 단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쵸? 범, 범양건영이었고요. 자, 이렇게 제가 오늘 매매를 했고, 좀 깔끔했죠. 단타랑 했고, 자, 정리를 잘 됐, 정리를 잘 했습니다. 종목들을. 자, 이제 그리고 나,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어제 공부했던 관심 종목들, 그쵸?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매매가, 매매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까 서전기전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매매를 잘 하셨으면 수익이 나셨어야 정상이고요. 자, 펄어비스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원래는 매매를 안 하셨어야 정상이에요. 근데 제가 저는 이제 거래 대금을 보고 시장의 대장이기 때문에 다시 매매를 했던 거거든요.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눌러줬을 때, 자, 이런 구간을 지지하는 걸 확인하고 이렇게 튀일 때 매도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매매를 안 하셨으면 잘하신 겁니다. 원칙을 잘 지키신 거예요. 자, 다음 종목 볼게요. 이제 한국선재. 아, 요 종목이 조금 아쉽죠. 제가 요거를 매매를 못 했는데 했었어야 됩니다. 이거는. 아, 물론 초반에 갭 하락을 살짝 시작하고 여기서 일 퍼센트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또 시장의 대장이라 말씀드렸죠. 그 홍준표 테마의 대장이었는데 어제 자 이렇게 고점 부근을 찍어주고 이렇게 밀렸단 말이에요. 밀렸지만 왜 매매를 했었어야 되냐면 아직 거래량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이런 분봉상 삼십 분봉상 여기서 이제 양봉을 만드는 걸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쵸? 시초가 살짝 상승하는 척하고 밀렸는데 자 여기서 양봉으로 이렇게 그쵸? 추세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가운데서 지금 이런 방향 전환, 그쵸? 하나 나와서 제가 요때 매매를 할까 고민을 했거든요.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요 밑에 걸어놨거든요. 여기 시가, 이, 이때 시가가 얼마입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은 팔천사백사십 원. 그쵸? 제가 팔천사백사십 원에 여기 걸어놨어요. 이거 확인을 하고. 근데 아 이게 팔천사백육십 원까지 딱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왔어요. 너무 아쉽죠. 이런 거 매매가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매매 안 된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나름 열심히 <laughs> 잘한 것 같아요. 이분, 이것도 수익 나신 분 있으시죠? 자, 수익 나신 분은 축하드리고요. 자, 그런 식으로 매매하셨으면 된다 이겁니다. 자, 이 다음에 에스엠. 자, 이 종목은 제가 매매를 안 했는데 일단 왜 안 했냐면 이 갭 하락을 시작했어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생각보다 갭을 많이 하락을 주고 시작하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장 초반에 보시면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자, 이 저항, 이평선들의 지금 이평선들이 이제 꺾여서 내려오고 있는데 자, 이 저항을 막고 지금 돌파를 못하고 이렇게 밀리더라고요. 그걸 확인하고 제가 아, 요거는 오늘 좀 안 되겠다. 제가 그, 저는 판단을 그래 내렸어요. 그래갖고 매매를 안 했는데 자, 그, 여기서 이렇게 원래 지켜주고 이렇게 나, 올라갔어야 되는데 역시나 장 초반의 흐름이 힘이 없다 보니까 또 안 좋은 흐름이 나오죠. 뭐, 반등이 안 나오고 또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쵸? 이런 급락이 나왔다가 물론 이렇게 급반등이, 급반등을 해주면서 탈출 기회를 아마 매매하셨던 분들 분할 매수하셨으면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기회는 주셨을, 아, 줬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조금 흐름은 원래 매매 안 하셨어야 돼요. 왜냐, 장 초반에 이렇게 상승했다 내려온 거예요, 여러분. 갭 하락도 시작했고, 그쵸? 자, 오늘 매매하셨던 분들 잘못하신 거니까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쵸? 자, 다음 종목은 휴맥스 홀딩스. 제가 이 종목 어제 말씀드렸죠? 안 드렸나요? 안 드렸나요? 제가 헷갈립니다, 지금. 저 이 종목 휴맥스 홀딩스인데, 역시나 그 누구죠? 홍준표 관련 테마주로 이렇게 분봉상 요, 요런 흐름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건데, 관심 종목을 가졌던 건데 이렇게 잘 갔어요. 이 종목은 흐름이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저점 이런 부분 잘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걸 여러분들께 소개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혹시나 안 드렸으면 그냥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 했었으면 된다. 자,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휴맥스 홀딩스였고요. 자, 다음 종목 세종공업인데, 자, 이 종목은 매매를 안 하셨어요. 정상이죠, 여러분. 그쵸? 매수가를 안 줬어요. 그냥 갭 상승을 시작해서 별로 눌림도 안 주고 그냥 바로 이렇게 급등. 그쵸? 뭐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내려와서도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였고, 먹을 구간도 없었죠. 그쵸? 그냥 보고, 보고만 있으면 되는 종목. 그쵸? 세종공업이었고요. 그 다음에 대원제약. 역시도 이 종목도 일단 매수가를 이만 원, 이만 원 부근까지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이만 이백 원까지밖에 안 줬네요. 그럼 전 그래서 뭐 매매를 안 했죠. 물론 파동은 잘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장초반에 이렇게 눌렀다가 저 이렇게 많이, 많이 올라갔어요. 생각보다. 저 혹시나 매매하신 분 있으면 수익은 나셨을 건데 분할 매수를 하시면서 조금 입질만 하신 분, 그런 수익만 나야 정상이지 열 비중을 많이 실었다든지 그런 사람은 일단 매매를 잘못하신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조금 더 안 밀어줘서 조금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자, 대원제약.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삼 기. 요게 조금 아쉽죠, 오늘. 아, 이게 갭, 갭 상승을 해버리는 바람에 보합까지만 주고, 어제 제가 여기 요 밑에서, 그쵸? 보합에서 시작했으면 요 밑에서 시작해서 이 양봉을 먹을 수 있는 그거였는데 갭 상승을 시작하는 바람에 먹지를 못했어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게 오 퍼센트, 오늘 오, 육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갔죠. 육, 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는데 아쉽습니다. 그쵸? 매매 안 하셨으면 정상입니다. 그쵸? 매-, 혹시나 매매 하신 분이 있으면 하시지 않는 게 정상인데 그래도 하셔갖고 수익이 나셨으면 그래도 다행이고 축하드리고요. 다음부터는 좀 조심은 하시고요. 삼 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네오위즈. 자, 좀 아쉽죠. 이 종목도 양봉이 나왔는데 이렇게 밀어주고 이렇게 양봉이 나왔으면 아주 좋았을 건데 시초가는 보합권으로 시작해서 괜찮았는데 밀지 않고 그냥 바로 올려버렸어요. 시장이 오늘 장초반에 상승을 좀 시켰죠. 자, 그런 구간에서 바로 상승을 해갖고 역시 먹을 게 없었다는 거. 저 매매 안 하셨어야 정상이에요. 자, 그 다음 종목 율호인데, 자, 이 종목도 매매를 안 하셨어야 정상이죠, 여러분. 왜냐? 뭐 딱히 매수가를 안 줬어요. 제가 어제 여기 줘야 매수 안 됐죠. 자, 여기서부터 매수 안 됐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쵸? 일칠칠공 이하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한다 했는데 계속 이 가격을 안 주고 장황 후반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흘렀기 때문에 매매할 구간이 없었다. 그쵸? 자, 안 하신 게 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물 멀티, 이거는 매매하지 말랬습니다. 역시 점상으로 시작하면 절대 매매하지 말랬죠. 상한가 시작하고 잠깐 닫고 있다가, 그쵸? 삼 분 만에 상을 풀면서 급락을 지켰어요. 그쵸? 이렇게 점상으로 시작하면 여러분 먹을 게 없습니다. 위험하고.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갭을 안 띄우고 시작하면 이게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런 걸 노릴라 했는데 역시나 안 줬어요. 그냥 매매 안 하셨으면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효성. 자, 이 종목도 역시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가는가 보자 했는데 바로 그냥 갭상승 시작해서 급등. 아, 이것도 아쉽지만 매매 안 하셨어요. 정상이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죠. 오늘. 더 없죠. 자, 관심 종목도 흐름을 살펴봤는데요. 아, 매매하기 쉽지 않았죠. 오늘은. 뭐, 제가 어제 말씀드릴 때도 매매할 종목이 몇 개 없을 것이다. 그 중에 해당되는 것만 매매를 하자 했는데, 그 뭐 해당될 만 했던 게 서전기전. 그쵸? 그 정도. 서전기전 정도가 오늘 매매하기 딱 쉬웠고, 한국선재 조금 한번 해볼만 했고, 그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오늘은. 저 오늘도 힘든, 힘든 장 수익 내신 분 축하드리고 매매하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자, 나중에 또 내일 종목 공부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